자, 지금부터 육 다시 삼 번 학습지 영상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개념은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잘 정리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문제 위주로 풀이하도록 할게요. 자, 예제 보면 y는 루트 삼의 x 빼기 이에 더하기 일인데 이거의 그래프를 그릴 때는 항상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는 시작점을 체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평행이동을 얼마만큼 했는지 보면 요거는 y는 루트 삼 엑스의 그래프를 얼마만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우리는 어떻게 체크한다? 이 콤마 일을 체크하고요. 여기 점을 찍어서 이 부분이 양수, 양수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준다면 된다라는 거 이해되겠죠? 자, 그럼 문제 육 번, 문제 육 번도 간단하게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이를 찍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음수, 양수니까 음수, 양수 요렇게 그려지겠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여기 지나는 점 하나 표시해 주려면 이 자리는 x절편이니까 y에 영을 넣었을 때 이는 루트 마이너스 x 더하기 이고요. 제곱하면 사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이니까 x 더하기 이가 마이너스 사니까 x는 얼마가 될 거다? 마이너스 육짜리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림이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이 자리가 마이너스 육이 된다라는 거 체크해주면 되겠죠. 됐나요? 마이너스 육을 넣으면 맞아 떨어지죠. 자, 이 부분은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일 콤마 오가 시작점이 되는 거고 일 콤마 오가 되고 다음 양수 음수니까 양수 음수 쪽, 그럼 좀 이런 쪽으로 아래쪽으로 지나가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놈도 영이 되게 하는 값 찾으면 여기 x절편이 나올 거니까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루트 삼의 x 빼기 일이고요. 제곱하면 이십오는 삼의 x 빼기 일이고 요거는 삼분의 이십오고 x 빼기 일, x는 삼분의 얼마다? 이십팔이 되겠네요. 그러면 요 자리는 삼분의 이십팔 정도 자리가 되겠죠. 자, 정확하게 지금 막 그렇게 딱딱딱 맞춰서 그릴 수는 없지만 형태가 저렇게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거 가보겠습니다. 자, 예제 한번 볼게요. 함수 y는 루트 이 엑스 빼기 육 더하기 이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랍니다. 자, 무리함수는 더욱더 그래프를 그리고 나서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는 게 훨씬 쉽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y는 이를 묶어주면 루트 이의 x 빼기 삼 더하기 이니까 시작점은 삼 콤마 이로 잡고요. 평이동 한 만큼 양수 양수 체크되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정의역은 x바 x는 삼 이상이고 정의역이 그 다음에 치역은 뭐가 될 거다? y bar y가 얼마다? 이 이상의 형태가 될 거라는 거 이해되겠죠? 자, 오른쪽 형태는 봅시다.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 x 빼기 삼 더하기 일이고요. 자, 삼 콤마 일이면 요렇게 되겠죠. 삼 콤마 일 요렇게 될 거고, 여기가 음수 음수니까 삼, 사분면 형태 해서 요렇게 그려진다라는 거. 그러니까 x에 영을 넣어보면 루트 육이니까 이 자리는 얼마다? 일 빼기 루트 육의 표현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는 선생님이 알려줬던 개념 y는 b 루트 에이엑스의 안에 부호 형태를 찾아서 문제를 풀어보는 게 조금 정상적으로 이해가 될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겠죠? 자, 이 분석하기 문제는 여러분들 조금 더 선생님하고 이제 아마 수업 시간에도 한번 더 다뤄볼 생각인데, 지금 이 문제가 선생님들이 이 번이 조금 한번 문제가 교과서긴 하지만 범위에 따라서 값이 나오는 형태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서 선생님은 이 문제는 조금 더 생각을 하고 정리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 수업 시간이나 혹은 나머지 영상으로 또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선생님들이 지금 A 값이나 B 값, C 값을 지정했을 때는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이 안 지나는 것도 있고요. 어떨 때는 또 지나니까 그걸 한 번 더 확인을 정확하게 해서 선생님들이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나머지 문제 먼저 풀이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수술 확인 확인 가겠습니다. 기본 문제. 함수 y는 루트 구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이의 설명으로 옳은 거를 골라랍니다. 자, 그럼 이거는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어떻게 접근하냐면 y는 루트 볼까요? Y는 루트 어떻게 마이너스 삼의 x 빼기 삼이고 마이너스 이를 하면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점선이 나오네요. 봅시다. 자, 이렇게 점선 이렇게 직선으로 만들면 삼 콤마 마이너스 이를 찍으면 요쪽, 자, 여기에 삼 콤마 마이너스 이를 찍었고 요 자리가 음수 양수니까 음수 양수 위로 그려지겠네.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됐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체크해 봅시다. 그래프가 영 콤마 일을 지난다, 마이너스 일을 지난다는 거는 x에 영 집어넣으면 삼 빼기 이니까 절대 지나질 않네요. 치역은 마이너스 이보다 큰 쪽이니까 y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했고 틀렸고, 정의역은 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틀렸고요. 요 부분은 여기가 이게 아니라 앞에 마이너스 삼이 붙어있죠. 마이너스 삼 엑스 그래프고, 이 그래프를 봤을 때 여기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죠. 답은 오 번이 됩니다. 그래서 유리함수든 무리함수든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려서 푸는 게 더 이해하기 쉽다라는 거 꼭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laughs> 이 번은 에프엑스는 a 루트 x 플러스 일 더하기 이에 대하여 f의 마이너스 인버스의 십이, 삼이라는 건데, 자, 그럼 우리가 역함수 성질에 의해서 이 부분은 어떻게 될 거다? 봅시다. 자, f의 삼은 십이라는 걸 알 겁니다. 한번 대입하면 되겠네요. f의 삼의 값은 어떻게 구한다? A 곱하기 루트 사 더하기 이가 될 거고, 요 값은 이 에이 더하기 이니까 십이 될 겁니다. 따라서 이 에이는 팔이 될 거고요. a는 사라는 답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해됐습니까? 자, 삼 번에는 이번에 무리함수가 아무 범위가 없었을 때는 모든 실수인데 이렇게 정의역을 잘라서 줬을 때 최소값을 구하랍니다. 그럼 이 그래프도 정말로 쉽게 한번 생각해보면 여러분, 이 값이 옮겨졌지만 우리가 쉽게 한번 선생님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런 겁니다. 이 그래프는 지금 최소값 찾을 건데 딱 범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요 자리가 이제 평행이동이 마이너스 사 콤마 오가 됐겠죠. 이쯤에 그릴 겁니다. 그 다음 이 그래프가 이렇게 자꾸 마이너스 사 콤마 여기가 오가 있고요. 요 그래프는 이렇게 쏟아 올라갑니다. 자, 그럼 이 그래프의 특징을 보면 여러분 무슨 함수인가요? 증가함수죠. 그러면 증가함수의 특징은 선생님 항상 얘기하죠. 최소값 구할 거니까 작은 거 넣으면 작은 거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간단하게 보면 에프엑스를 선생님이 루트 x 더하기 사 더하기 오라고 잡는다면 최소값은 가장 작은 거 넣어야 작은 거 나오죠. 왜? 감, 증가함수니까요. 맞죠? 그래서 f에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되니까 루트 일 더하기 오가 되니까 답은 얼마일 거다? 육이라는 답을 쉽게 얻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한번 활용해 봅시다. 자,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함수 y는 루트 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다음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시켰답니다. 자, 한번 볼게요. y는 루트 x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이니까 우리는 y는 배운 대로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 다음 작업이 뭐라고 했냐면 y축에 대하여 대칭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y축 대칭이면 뭐를 한다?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는 거니까 y는 루트 마이너스 x 빼기 삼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럼 이게 뭐랑 똑같은 거다? y는 루트 ax 더하기 b 더하기 c랑 똑같은 겁니다. 그럼 따라서 정리하면 a는 마이너스 일, b는 마이너스 사, c는 마이너스 이라는 답을 쉽게 얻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다 더하면 마이너스 육이라는 답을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해됐죠? 자, 문제 오 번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보게 될 건데 어떤 식의 개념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 루트 x 빼기 이에 대하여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y는 gx라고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x축 x는 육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에스 원, 그 다음 gx의 그래프와 x축, y축, x는 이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에스 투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역함수가 나왔으니까 항상 선생님이 y는 x에 대해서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라고 했고, 그럼 이 그래프의 역함수를 구해볼 수도 있겠지만 그걸 구하지 않고 우리가 넓이를, 아니, 그러니까 미안합니다. 그걸 구하지 않고 우리가 그래프로 형태로만 잡아볼 수 있는데 한번 그려볼게요. 잘 보세요. 자, 여기서 한번 봅시다. 이렇게 선 좌표평면이 있고 여기도 이렇게 좌표평면이 있습니다. 그럼 옮긴 점이 이 콤마 영일 거고 여기서 평행이동 이 콤마 영이고 양수니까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그래프가 어느 축과 y는 x라는 식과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고 싶습니다. 왜 만나면 그래프가 y는 x를 겹쳐서 가거나 지나가야 되는데 그걸 만나지 않는다면 이 그래프가 조금 다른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교점이 없는 관계로. 그래서 어떻게 확인을 해보면 되냐면 루트 x 마이너스 이랑 루트의 x 마이너스 이랑 x랑 같다고 두면 x제곱은 x 빼기 이고요. 그 다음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이가 되므로 우리는 이하가 영이 되면 판별식을 써보면 일 빼기 팔이니까 무슨 부호가 나오죠? 음수가 나오죠. 즉 두 개의 직선과 하나의 그 곡선은 여기서 무리함수의 식은 뭐가 없다? 만나는 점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그래프가 y는 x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거의 역함수 gx를 그려본다고 하면 이 자리가 몇 콤마 몇이었냐면 이 콤마 영이므로 이 콤마 영이므로 이놈의 역함수 자리는 이런 식으로 한번 점선을 희미한 모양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가면 얘가 뭐가 될 거다? 여기가 영 콤마 이 자리가 될 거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모양에서 따라갈 거니까 우리는 이런 식의 그래프 형태가 드러난다는 얘기죠. 너무 꺾였네요. 이런 식의 그래프 형태가 나타난다는 얘기죠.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에프엑스가 x축, 그 다음 x는 육으로 둘러싸인 부분하고 우듬의 x축 gx가 x축과 y축과 x는 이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할 겁니다. 그럼 잘 보세요, 여러분. x는 이는 어디냐면 이 부분이죠. 좀 색깔을 다르게. 자, x는 이라는 식은 여기입니다, 여러분.
맞나요? 이거는 실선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 헷갈리게. 자, 실선 잡겠습니다. x는 이 직선, 여기는 x는 이 직선이죠. 음, 그 다음에 y, x는 육 직선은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또 다른 선을 한번 해볼까요? 알록달록하게 갑시다. 자, x는 육쯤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맞죠? 그럼 여기를 x는 육이라고 잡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가 어디가 되냐면 지금 에프엑스 그래프, 파란색이 에프엑스 그래프고 보라색이 지엑스 그래프죠. 자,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에프엑스랑 x축, 그 다음에 x는 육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어디다? 여기입니다. 여기를 뭐라고 부른다? 우리는 에스원이라 부를 거고요. 지엑스의 그래프와 x축, y축, 그 다음에 x는 얼마로 둘러싸여 있는 거? 이로 둘러싸여 있는 부분이 에스투라고 합니다. 그럼 어디다? 이 부분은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에스투가 됩니다, 지금. 맞죠? 이 부분이 에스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에스원과 에스투를 어떻게 구하라고 하냐면, 참 여기서 볼게요, 여러분. 여기에 지나는 점이 육이면 이 안은 육, 얼마가 되냐면 넣어보면 이 자리가 됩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이 자리가 어디로 다 돌아가냐면 역함수의 특징 때문에 이렇게 한번 대칭이 되면 이런 식으로 이 점이 둘이가 대칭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여기 그래서 어떻게 나올 거다? 이 자리가 육, 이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 자, 선생님이 완벽한 그림은 아니지만 여기서 삼각형을 이렇게 쌤이 삼각형이 아니라 여기에 점을 이렇게 연결해주면 어떤 넓이? 여기 있는 지금 에스원 넓이, 다시 한번 색칠할까요? 여기 있는 에스원 넓이, 에스원 넓이는 어디랑 똑같아지냐면 여기랑 똑같아지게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엔 구하는 게 뭐다? 여러분? 요것만 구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걸 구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정직 사각형 넓이만 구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색칠해 본 거를 길이를 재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육이고요. 여기서부터 가로가 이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역함수라서 이렇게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색칠한 부분은 위쪽에 색칠한 부분으로 올리면 똑같은 모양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될 거다? 가로가 육이고요. 세로가, 아, 가로가 이고요. 세로가 육이기 때문에 답은 십이라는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의 문제는 고일뿐만이 아니라 고이, 고삼에서도 잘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어디에 자꾸 색칠하고 어디에 지금 이렇게 대칭관계를 잡아주는지 잘 생각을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겠죠?
자, 문제 육 번 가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양수에 대해서 직선 x는 a와 두 곡선 y는 루트 x, y는 루트 삼 엑스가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 합니다. 자, 점 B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곡선 y는 루트 x와 만나는 점을 C라 하고, 점 C를 지나고 y축과 평행한 직선이 곡선 y는 루트 삼 엑스와 만나는 점을 D라 합시다. 그랬을 때 두 점 에이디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사분의 일이랍니다. 그때 A의 값을 구해보라네요. 자, 이런 문제 여러분들 특징은 그 어떤 직선과 그 곡선 혹은 무리함수식이 만나는 교점만 잘 모양 잡아주면 돼요. 그 특징들이 어떤 거냐면 A라는 점은 X는 A랑 만나는 거니까 A, 루트 A인데 요렇게 세로로 그어져 있는 직선의 특징은 항상 X좌표가 같기 때문에 B의 좌표도 A, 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곡선은 이, 이 점은 어디에 놓여 있으니까 y는 루트 삼 엑스에 놓여 있으니까 이 부분이 루트 삼 에이가 되는 거고요. 됐습니까? 그 다음 요렇게 가로로 지금 쌤이 그어보려고 하는 이 가로가 말하는 특징은 뭐냐면 y좌표가 일정한 애들입니다. 그래서 D의 자리가 요렇게 루트 삼 에이로 똑같기 때문에 우리는 이 x좌표는 어떻게 구한다? 여기서 보면 구하는 방법은 이 루트 x 함수값이 루트 삼 에이가 되게 하는 x값을 이렇게 찾아주는 겁니다. 그럼 결국엔 이 안 x는 삼 에이 자리인 거예요, 여러분. 그럼 삼 에이가 되겠죠. 그럼 d는 삼 에이 콤마 여기다 넣으면 루트 구 에이가 됩니다. 뭐 다른 말로 삼 루트 a가 쓸 수 있지만 일단 이렇게 놔둘게요. 자, 그랬을 때 우리는 마지막 문제가 뭐냐면 잡을 좌표를 다 잡았기 때문에 두 점 에이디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랍니까? 사분의 일이랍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A 좌표는 A, 루트 A고요. 그 다음에 D 좌표는 삼 에이, 이제 정리해서 풀면 삼 루트 A가 되겠죠. 그러면 기울기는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 될 거니까 이 부분이 사분의 일이죠. 그러면 이 에이는 이 루트 A고요. 사분의 일입니다. 그럼 없어질 거고 약분하면 루트 A분의 일은 사분의 일이죠. 제곱하면 루트 A는 사, 제곱 한번 더 했다 십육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따라서 A 값은 얼마가 나올 거다? 십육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문제는 실제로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세로 직선은 X좌표가 일정하니까 똑같은 값을 대입하는 거고, 가로의 특징은 뭐다? 즉 X축과 평행한 직선의 특징은 Y좌표가 똑같기 때문에 저런 부분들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여러분들이 아마 이 모의고 이거 이런 문제가 나오면 모의고사에 삼, 사 점짜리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떨 때는 사 점짜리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어렵지 않게 아, 쉽게 풀 수 있겠구나 생각하고 문제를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해되겠죠? 그래서 아까 앞에 빈칸 채운 부분은 선생님들하고도 한 번 더 의논하고 한 번 더 확인을 해서 영상을 뒤에 이거 뒤에 덧붙이던가 아니면 선생님 수업 시간에 따로 한 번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덧붙인다는 얘기는 선생님이 지금은 마지막 마무리 멘트를 하겠지만 그 뒤에 영상을 이어서 붙여 놓을 수도 있으니까 혹여나 선생님이 붙여 놓을 수 있다면 한 번 더 확인해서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